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Stop that. Yeah. I hear 'em chatting the noise, move too quick, can't stop for the talking. I hear 'em chat with the boys, man so tough, but mans keep walking. Yeah. Dress too sharp with the poise, white girls let her tell me I'm awesome. Yeah, hot like fire on the pan. If you wanna touch man, please use caution. Cold like 0 degrees. I'm out the cage, gotta let out the beast. Revolutionary, gotta let out the streets. Locked in the cage, I'ma let out the, let out the, let out the. Wake up, get out the sheets. We came for one man, forget about peace. You take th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 제가 지난번 카이엔 쿠페에 이어 오늘도 좀 밤에 리뷰를 시작합니다. 오늘 원래 리뷰가 하나였는데 긴급하게 저녁에 또 촬영하게 됐기 때문이죠. 원래 이 차량, 오늘 소개할 차량이 내일 오전에 영상을 찍고 좀 출고해드리려 했는데, 야, 이거 마음이 급하신 고객님께서 그냥 차량을 빨리 한시라도 빨리 인도받고 싶어서 대전에서 그냥 밤에 여기까지 택시를 타고 지금 오셨어요. 그래서 밖에서 이 제가 촬영하고 있는 걸 지켜보고 계십니다. 고객분 기다리시니까 제가 빨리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 이것도 제가 최근에 여러 번 했는데, 야, 오늘도 이거 참 진짜 멋집니다. 아우디 스타일리시 SUV의 끝판왕이죠. 바로 아우디 Q8 50TDI 차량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이 포스 있는 블랙의 아우디 Q8 45 아니죠? 50TDI입니다. 초고성능 SUV인 람보르기니 우루스 그리고 카이엔과 이 플랫폼을 공유하는 그런 형제 차량인데, 뭐 가성비로 따지면 이 차량이 압승이죠. 자, 지금 밖에서 이 촬영을 지켜보신 오늘 출고 고객님께서는 4월 초 최초로 저한테 문의 주신 고객님입니다. 제 유튜브를 지금껏 지켜보시고 뭐 팀장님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뭐 저도 한번 진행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연락 주신 게 4월 8일. 처음에는 이 차량 말고도 벤츠 GLE 쿠페 그리고 아우디 Q8을 좀 고민 중이셨는데, 결국 뭐 여러 가지 고민을 하시다가 뭐 옵션, 스타일, 가성비를 다 따져서 최종 결정하신 차량이 바로 이 아우디 Q8이었고요. 그 이후에 차량 색상 등 결정하시고 촬영일 현재 4월 21일이니까 약 한 2주 정도 동안 고객님과 참 많은 통화도 하고 뭐 대화도 하고 승인의 어려움도 겪었지만 고객님과 제가 합심해서 이렇게 차량을 빠르게 그리고 이쁘게 출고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월말이 다가올수록 출고가 더 많아지는 저 김 팀장 텐션을 한껏 높여서 오늘 이 아우디 Q8의 내외관 간단 리뷰, 그리고 말미에는 프로모션 빠질 수 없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저한테 많이 연락 주시는 SQ8 그리고 RSQ8의 상황까지 한번 정리해 드릴 거고요. 이 차량이 또 시공된 지금 썬팅 너무 멋진데 서비스 그런 부분까지 제가 한꺼번에 정리해 드릴 테니까 오늘도 정말로 채널 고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디 Q8 50 TDI 디젤 차량이죠. 이 차량 가격 1억 1,640만 원. 이야, 가격 훌륭하고요. 그리고 프로모션도 이따가 안내드리지만 프로모션도 빵빵합니다. V6 3000cc 직분사 터보 엔진 탑재해서 마력수는 286마력, 조금 디젤이니까 약하긴 하지만 와, 토크가 61토크. 와, 훌륭하죠? 보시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48V mild hybrid가 탑재돼서 연비도 높이고 출력도 높인 아주 욕심쟁이 차량입니다. 물론 이 차량보다 더 고성능인 SQ8, RSQ8 있지만 그거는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지 않아서 말미에 한번 상황 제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 외관 한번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야, 여러분, 제가 Q8 최근에 몇 번 또 출고했다고, 야, 이제는 익숙해요. 요 포스 넘치는, 그리고 이 얄쌍에 빠진 눈매, 두툼한 이 라디에이터 그릴 부분까지, 야, 어쩜 또 아우디에서 이렇게 깔끔하게 그걸 세련되게 뽑아내는지. 제가 원래는 BM바인데 아우, 이 Q8을 보고 나서는 좀 아우디바로 살짝 돌아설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앞에 입이 이만큼 이제 벌어졌죠. 뭐 요즘 최근에 BMW가 kidney grille이 커지고 벤츠도 좀 모양이 바뀌고 있다면 바로 아우디는 이 그릴 부분을 커서 존재감을 더욱더 드러내주고 있고요. 이 크롬으로 그냥 몰딩 다 마감해서 고급하다, 그냥 비싸다 이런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날카로운 거, 어우, 이거 피 안 났습니까? 이거 진짜 날카롭게 쫙 얄쌍하게 빠진 눈매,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 그리고 dynamic turn signal에 적용된 이 헤드라이트 자체가 앞모습에 그냥 백미인 것 같습니다. 이 차량 역시 S라인 익스테리어가 적용돼서 이 범퍼 하단부 또한 또 스포티하게, 그리고 크롬까지 발라서 두툼하게 또 마무리되었네요. 제가 최근에 Q8 또 리뷰를 많이 했더니 전장이나 이런 부분은 꼭 말씀드려야 됩니다. 제가 보니까요, 이 Q8이 진짜 실내, 특히 뒷좌석이 그냥 다른 동급 차종 비해서 그냥 압승입니다. 압승. 여러분, 이 차량 쿠페형 SUV죠. 쿠페형. 이 아우디 이 쿠페형 요 라인은 급격하게 떨어져서 다시 쫙 내려오는 요 라인이 이 차량의 진짜 정체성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쿠페형 차량의 특징은 뭐다? 바로 문을 열었을 때 보이는 바로 이 frameless door다. 이 frameless door가 조금 더 스포티함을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고요. 어떤 형제 브랜드죠. 뭐 포르쉐에도 들어가 있는 바로 문이 스륵 닫힌다는 요 soft closing door, 요게 또 옵션으로 떡하니 들어가 있네요. 제가 서 있을 땐 몰랐는데 이 차 이렇게 앉아서 옆에를 보니까 굉장히 와, 라인이 엄청 전장이 크거든요. 큰 차만큼 이 휠도 큽니다. 야, 21인치. 예전에는 국산 타이어 들어갔는데요. 이번에 21년식에는 컨티넨탈 타이어가 딱 박혀 있고 5 double arm spoke 방식의 이 휠 자체가 4, 5에서는 느낄 수 없는 50만의 역시 세련됨이 가득하니까 역시 차는 휠빨이다. 그래서 50TDI를 가야 된다, 이 말씀입니다.
이 뒷모습 또한 진짜 스포티함의 그냥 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우디 라인에서 밀고 있는 요 일자형 테일 램프를 비롯해서 이 선이 가득한, 그리고 절제미 가득한 스포티한 모습의 이 뒷모습. 여기 지금 여러분 보이십니까? 여기 dynamic turn signal 적용되어 있고요. 그냥 뒤태 미인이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fastback 방식으로 높이 올라가면 가리개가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공간이 굉장히 깊습니다. 또 요거 제가 왜 이런지 아시죠, 여러분? 고객님 밖에 계신데 이거 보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요거 많이 제가 챙겨드렸습니다. 그리고 넓게 들어가 있어서요, 많은 골프백도 넣을 수 있고 크기도 크고 요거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실내에 들어가기 전에 또 요즘 제가 고급차에서 밀고 있는 요 도어 트림 먼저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이 frameless 도어가 딱 눈에 들어오면서 야, 이 고급 가죽. 여기 블랙인데 이게 전혀 블랙 같지가 않고 약간 그레이 느낌도 나요. 그리고 이 알칸타라 소재와 적절하게 어울리면서 이 한 스티치와 청량한 아이스한 느낌을 주는 여기 메탈 트림까지 전반적으로 이 인테리어 자체가 아우디는 좀 더 뭔가 첨단스럽다, 세련됐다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차량 실내에 또 들어왔습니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대형 SUV. 아우디 인테리어는 제가 너무 많이 언급을 했는데 이 쫀쫀한 가죽이 잡힌 스티어링 휠과 뭐 virtual cockpit, dual 모니터, 뭐 하이 글로시한 대시보드 트림 등등 전반적으로 아우디 인테리어는 뭐다? 바로 첨단, 세련 이런 부분에 방점을 두었다. 저는 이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진짜 여러분 이 차 안에 들어오면요, 우루스를 정말 타면 이런 느낌입니까? 시트 모양이라든가 전반적인 인테리어가 고급스럽고, 이 지금 닫혀있지만 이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개방된다면 진짜 하나 지를까요, 여러분? 차량가 1억 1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 만큼 또 옵션도 화려하죠. 뭐 반자율 주행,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무선 충전, 통풍 열선까지 포함해서 이 시트 지금 발코나 가죽 사용되었고요. 여기 뭐 옆구리가 잔뜩 튀어나와 있는 이 스포츠 시트의 모습, 카인에서 떼다다가 그냥 갖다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마사지 기능까지 추가되었고요. 제가 일전에 잘못 말했다가 한번 욕을 먹은 이 차량에는 고급 차량인 만큼 이 아우디 브랜드에서 가장 상위 등급의 오디오 시스템인 바로 뱅 앤 올룹슨이 스피커가 딱 들어가 있어서 음악 빵빵하게 틀어놓으면 한번 그거 갖고도 컨텐츠 한번 찍어볼까 봐요, 여러분. 제가 요즘 2열에 앉아서 뭐 좁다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이 차량은 절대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뒤로 완전히 완전 누운 거 보시나? 완전 누웠는데도 legroom이 남습니다. 진짜 이 차의 2열은 광활 그 자체입니다. 그냥 세우면요 이만큼 남고요. 이거는 뒤 공간만 여러분께 소개해도 그냥 끝낼 것 같습니다. 쿠페형 SUV가 헤드룸이 낮다고 누가 그랬습니까? 쿠페형 SUV가 뒷좌석이 좁다고 누가 그랬냐고요? 아우디 Q8 타보셨어요? 절대 그런 얘기 안 나오실 거예요. 이 차는 정말로 패밀리카 그냥 그 자체로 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아유, 고객님 지금까지 제가 리뷰하는 동안 계속 또 이렇게 밖에서 기다리고 계신데, 자, 이제 슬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량 현재 프로모션 1,100만 원이 넘는 가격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깜짝 놀라셨죠? 물론 아우디 파이낸셜을 쓰면은 더 해주죠. 자, 제가 초반에 알려드린 것처럼 지금 아우디 Q8이 50TDI 말고 5TFSI도 나오는데 지금 그것도 물량이 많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뭐 특정 색상, 특정 시트 같은 경우는 많이 없고요. 한번 구해볼 수는 있겠지만 가솔린 원하시는 분들 저한테 문의 주시고, 그리고 SQ8 거의 뭐 단종이라고 하고요. 제가 봤을 땐 7, 8월에 뭐 정말로 소량이 막바지 물량이 이제 단종 전에 뭐 풀릴 수 있을 것도 같다라는 개인적인 뇌피셜 한번 내뱉어보고, RSQ8 빠르면 한 8월, 9월, 뭐 늦으면 한 10월, 11월 정도 우리나라 런칭 할 테니까 정말 고성능 SUV 원하신다면 우루스 힘들잖아요. 너무 뭐 시간도 오래 걸리고 바로 RSQ8 노려보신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옆에 보이다시피 번쩍번쩍 반사 느낌, 에메랄드 느낌이 나는 솔라가드 프리미엄 틴팅 퀀텀, 그리고 유리막 코팅 안에는 고급 블랙박스 호일매트까지, 또 뒤에 트렁크 보셨죠? 그냥 듬뿍 듬뿍 차에 걸맞는 서비스 제가 해드렸습니다. 고객분 더 늦기 전에 제가 빨리 이제 보내드려야 되니까요. 오늘 여기서 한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쿠키 영상으로 오늘 이 차량의 실제 고객님을 한번 모셔봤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어려운 걸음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제가 한번 대표님 통해서 이거 실제 진짜 차 출고하는 모습 보여드리는데 한번 저를 어떻게 알게 되셨는지.
아, 저는 이제 유튜브를 항상 보다가 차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제 김기덕 팀장님 계속 유튜브를 관심 있게 보다가 이제 너무 인상도 좋으시고 일단은 해가지고 믿음감이 이제 가가지고 너무 잘해주시고 이제 해가지고.
그러면 혹시 이거 차량 진행하면서 뭐 불만 없으셨나요?
아, 전혀 없고요. 너무 만족하니까 이제 대전에서 여기까지 온 거고 조건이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정확하게 해주셔가지고 하나하나씩 저 딴 데도 알아봤는데 서비스가 너무 좋으시더라고요. 썬팅부터 해가지고 다 너무 만족합니다.
예, 이렇게 또 어렵게 출연해서 감사드리고요. 안전하게 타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대표님 감사드립니다.